근데 그 조승우가 가장 존경하는 여배우로 미도를 꼽았잖아.
다 내 입으로 괜히 얘기했네. <laughs> 저 대학 때부터 선배님이 엄청 팬이었는데 저는 이제 연극이 원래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뮤지컬로 먼저 시작하게 돼서 또 그 뒤로 뭐가 연이 닿은 것이 계속 뮤지컬이기도 했어요. 중간에 연극도 하긴 했지만 그러다가 뭐 이렇게 제가 대단히 실력이 있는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대극장을 갑자기 하게 되면서 어떤 실력의 한계를 부딪힌 거예요.
그게 뭐였어?
그게 닥터 지바고였는데 제가 거의 첫 여주로 대극장 무대에 서게 된 작품인데 노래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맨날 잘 못하니까 스스로 내가 이걸 하는 것이 맞나, 연습실에서 연습할 때마다 너무 부끄럽고 뮤지컬을 하는 게 맞나라고 생각할 때 속으로 너무 좋아하던 선배님이시니까 언젠가는 그래도 그 선배님 한번 만나서 연기는 한번 해보고 그만두더라도 그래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한 그 다음 주에 저희 연습실에 갑자기 와 계시는 거죠.
한계를.
그리고 갑자기 같이 하게 됐어요.